시작합시다. 자, 일단은 거듭제곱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반드시 요건 한번 직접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봐요. 왜, 왜? 아, 잠시만요. 보이죠? 자, 어, 이의 거듭제곱은 우리가 알아야 돼. 자, 이의 여섯 제곱은 육십사 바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의 제곱은 얼마? 사. 이의 세제곱은 여기부터 이를 곱하니까 팔. 이의 네제곱은 십육.
십육, 이십사, 삼십이, 육십사,
이의 다섯 제곱은 삼십이. 이의 여섯 제곱은 육십사. 이의 일곱 제곱은 백이십팔.
백이십팔,
이의 여덟 제곱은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이의 아홉 제곱은 오백십이.
오백칠십이,
이의 열 제곱은 천이십사 해가지고 반드시 외워야 되는 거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이의 여섯 제곱, 이의 열 제곱.
천이십사.
그러면
근데 그, 왜 그렇게 외워요?
아, 이의 아홉 제곱도 외우면 당연히 지나면 외워지는데 이의 열 제곱이 천이십사니까 이의 아홉 제곱은 얘를 이로 나누면 되잖아.
그럼 그걸 곱하면 되잖아요. 얘 아홉 제곱 외우고.
그지? 어. 자, 그 다음에 또 갑시다. 자, 삼의 얼마, 제곱은 얼마가 돼? 구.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 삼의 얼마, 네제곱은 팔십일. 자, 삼의 네제곱은 얘는 삼의 제곱의 제곱, 구의 제곱 팔십일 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외울 때. 자, 그 다음에 삼의 얼마, 다섯 제곱은 이백사십삼. 요것도 외워줘야 됩니다. 자, 요것도 어, 삼의 세제곱, 삼의 네제곱, 삼의 다섯 제곱 다 잘 해줘야 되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구구단처럼 구팔,
구십이.
진아, 구칠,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진이처럼 구칠, 삼, 육십. 그럼 마찬가지 삼의 다섯 제곱은 이백팔십삼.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됩니다. 알겠나요? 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건데 이거는 지금은 안 할게요. 자, 그러면은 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의 세제곱, 이의 이, 이의 에이제곱을 곱하니까 이백오십육이지. 그럼 우리는 나중에 봐가지고는 요 이백오십육이 아, 이의 몇 제곱이다라고 바로 느껴줘야 된다고. 이오육.
그게 느껴져요?
느껴지잖아요. 우리 그거 외웠으니까.
아니 그
자, 그래서 지금은 아, 얘가 밑이 전부 다 얼마야?
이요.
이지. 그럼 얘도 이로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이의 얼마? 네제곱은 얼마? 십육. 이의 얼마? 여섯 제곱은 육십사. 그러면 이의 일곱 제곱은 백이십팔. 이의 여덟 제곱은 이백오십육 해가지고 아, 얘가 이의 여덟 제곱이구나. 그럼 왼쪽에는 이를 세 번 곱하고 더하기지, 한 번 곱하고 더하기 a 되니까 아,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야지. 맞나요? 그래서 사 더하기 a가 얼마가 돼? 팔이 되니까 따라서 a는 얼마? 사. 이렇게 구하면 된다 이겁니다.
어, 팔이라고 적었네요.
자, 오 번 문제도 같은 문제고요. 자, 육 번 문제 봅시다. 육 번 문제. 자, 요거 보자. 이의 x제곱 더하기 사는 요거랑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얘 밑이 얼마야? 이. 얘도 밑이 얼마야? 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상상을 가만히 해보는데 나는 이제 여기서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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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깔끔해.
자, 됐습니다. 자, 나는 이제 요것도 이제 그냥 대충 추정을 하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의 얼마, 세제곱 곱하기 얼마, 이의 네제곱이 얼마가 돼? 이의 일곱 제곱이지. 맞나? 그럼 여기서 거꾸로 이의 일곱 제곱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얼마, 이의 네제곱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야 된다고.
그쵸.
그지? 그러면은 지금 요 녀석을 가만히 보면은 얘가 어떻게 돼? 이의 엑스제곱 곱하기 이의 몇 제곱일까? 네 제곱이겠지. 요게 사니까. 이해됐나요? 그럼 여기 오른쪽은? 오른쪽은 이의 엑스제곱 곱하기 네모잖아. 어, 이러면 끝났네? 네모는 얼마가 돼?
이
이의 엑스제곱.
이의 네 제곱이 되겠지.
네 아, 근데 맞아요.
이렇게 적으면 맞다 틀리다?
아, 아니다.
아니지. 자, 답이 칠인데 삼 더하기 사라고 적으면 맞다 틀리다?
틀리다.
틀리다. 얼마 전 수를 구해라 했는데 수를 계산해야지. 이의 네 제곱은 십육 됐나요?
아, 저는 저 모르고 문제를 헷갈린 줄 알고 다 나와 적었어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보자. 가로, 세로, 대각선이 모두 같대. 그럼 요렇게 곱한 것도 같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곱한 거? 요렇게 곱한 것도 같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곱한 거? 요렇게 곱한 것도 같다 이거야.
그럼 저렇게
그러면은 지금 현재 뭐부터 볼까?
A부터 저 제일 위에 거.
요거부터 보자고.
분홍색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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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숫자가 다 있는 것부터 봐야 될 거 아니야, 당연히.
그렇네요.
그지? 그러면 이의 여덟, 삼십이, 사. 자, 이의 여덟 제곱 곱하기 삼십이 곱하기 얼마? 사라고 했는데, 아까 삼십이, 이의 다섯 제곱이라고. 이것도 자꾸 해봐라고. 이의 얼마? 세제곱. 이의 네 제곱 얼마? 십육. 자꾸 해봐라고요. 해가지고 결국은 외워줘야 돼. 이의 다섯 제곱이 삼십이. 그럼 얘는 이의 여덟 제곱 곱하기 얘가 이의 몇 제곱? 이의 다섯 제곱. 얘가 이의 몇 제곱? 이의 제곱 됐나? 그러면 곱하면은 지수 더해줘야 될 거 아니야. 몇 번? 이를 열다섯 번. 됐나? 어. 그러면 이제 어디를 가볼까요?
아, 그렇게 곱하라 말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가보죠. 요렇게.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구하는 거를 보면은 어떻게 되겠어? 자, 얘는 자, a 곱하기 얼마? 이의 아홉 제곱 곱하기 사는 바로 적어 놓자. 이의 얼마 제곱, 이의 제곱. 그럼 얘는 얼마가 돼? a 곱하기 얼마? 이의 열한 제곱이지. 얘가 얼마라고 돼 있다고요? 아까 이의 십오 제곱이라고 구해놨다고.
사. 네요.
그러면은 a는 얼마가 돼야 돼?
네 제곱.
이를 네 번 더 곱해줘야 되겠지. 세 수를 구했으니까 얘는 얼마? 십육. 됐나? 자, 그러면 a가 얼마가 돼? 이의 네 제곱 구해놨어요. 그럼 이번에는 또 뭐도 하면 되겠어요? 요것도 하면 되겠네. 그럼 a가 이의 네 제곱 그대로 적어가지고 생각을 하면은 얼마가 돼? 어여여여여. 자, 자, 자. 이의 네 제곱 더하기 b 더하기 얼마? 이의 여덟 제곱도 얼마가 돼야 돼? 이의 얼마? 열다섯 제곱. 똑같은 방식으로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n이 자연수일 때 요 녀석의 값을 구해라 했어. 자, 그러면은, 자, 이거 보자. 마이너스 일은 여기에 제곱을 하면 얼마가 돼? 플러스 일이 되고, 얘를 세제곱을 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를 네제곱을 하면은 플러스 일이 되고, 뭐가 중요하지? 마이너스 일은 여기에 뭐다? 홀수만큼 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짝수만큼 하면은 얼마가 돼?
짝수는
플러스 일이 되죠. 요 녀석의 값을 구해라고 했어. 자, 그런데 얘 가만히 봐봐.
플러스 할 때 플러스를 더하면
따로 하지 말고 지금 밑이 어때요? 밑이
몇이요?
똑같잖아.
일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을 몇 번 곱한 거야? n 플러스 일에다가 더하기 n 빼기 일 맞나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의 위에가 얼마가 돼? 이엔 제곱이지. 어? 요거 짝수니 홀수니? 짝수지. 마이너스 일을 짝수 제곱하면 얼마가 된다? 플러스 일이 된다 얘기했죠. 됐나요? 쉽다 어렵다? 같이 보니까, 같이 보니까 정말 쉽죠?
헷갈린다. 정말 쉽다.
그지?
아니요.
요거 보자. 얘는 어, 우리 지금까지 곱하기 했는데 선생님 뭐가 나왔어요?
더하기.
더하기가 나왔지. 자, 이거 봐봐. 자, 이거 내 진, 진이한테 물어보면 너무 그렇나? 진아, 네모, 아, 네모 하지 말고 진이 무슨 모양 좋아해? 별 모양 좋아하나? 음, 자, 별이 별 더하기 별 더하기 별에서 별이 몇 개 있니?
세 개.
세 개. 그럼 얘는 뭐가 돼? 별 곱하기 삼 맞나요? 어, 그렇죠. 자, 초등학교 삼 학년도 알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건 쉬운 방식이야.
아니지, 아니지. 자, 봐봐. 자, 삼의 다섯 제곱, 삼의 다섯 제곱, 삼의 다섯 제곱, 삼의 다섯 제곱이 몇 개 있죠?
열다섯 개.
아니, 삼의 다섯 제곱이 몇 개 있죠?
세 개. 세 개.
더하기 세 개 있잖아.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돼? 삼의 다섯 제곱이 세 개 있으니까 곱하기 삼. 얘가 얼마가 돼? 삼의 엑스제곱이 됐잖아. 생각을 해봐라고. 자, A 더하기 A 더하기, 아, 진이 이제 괜찮아요. 자, A가 얼마니? 얘가 삼 에이가 똑같은 거라고.
아, 그쵸.
맞나? 자, 요게 이제 익숙해졌으니까 여러분들은 요거를 갖다가 삼의 다섯 제곱이 세 개 있다 해가지고 얼마? 삼의 엑스제곱 이렇게 볼 수도 있다 이거지.
그럼 X는 그러면 아니.
그러면은 삼의, 아니지. 한 번 곱하고 다섯 번 곱해서 곱하면 더해야지. 여섯 제곱이 삼의 엑스제곱이니까 x는 얼마가 돼? 육 됐나? 됐나? 자, 얘는, 아니, 봐, 봐, 봐.
왜, 왜 여기 나와요?
얘는 더하기라니까, 더하기.
아니, 더하기인데.
얘는 더하기예요, 더하기. 더하기. A를 세 번 더하면은 삼 에이. 자, 의문이, 자, 지금 말한 거. A를 세 번 더하면 삼 에이. 의문이 간다, 안 간다?
아니, 그럼 제, 아, 아니, 의문은 가자.
아니, 의문이 간다, 안 간다?
아니, 저거는 내가
아니, 다시 A를 세 번 더하면 의문이 간다, 안 간다? 이거부터 하나씩 보자고.
가요.
왜? A 더하기 A 더하기 A가 삼 에이가 의문이 가?
네.
자, 별 더하기 별 더하기 별이 별 곱하기 삼이 의문이 가요? 아, 복잡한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일단 하나씩 보자고.
아, 의문 안
별 더하기 별 더하기 별이 별 곱하기 삼 의문이 간다 안 간다? 안 가지. 자, 이제 우리 문자도 할 줄 알잖아. A 더하기 A 더하기 A가 삼 에이 의문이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자, 그럼 요거를 이제 잘 봐야 돼. 자, 봐봐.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 됐나? 이 뒤에 건 보지 말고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 됐나? 근데 이 뭐가 어때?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그럼 뭐가 몇 개 있어?
세 개요.
그럼 세 배의 뭐 됐나?
세 개가
세 배의 뭐, 뭐가 뭐였어?
뭐가
삼의 다섯 제곱. 그럼 삼의 다섯 제곱이 몇 개 있다? 세 개 있다.
네, 근데 왜 저게 삼의 여섯 제곱인 거예요? 그니까.
뭐라고요?
근데 왜 삼의 여섯 제곱?
아, 아, 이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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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거는 삼을 몇 번 곱한 거야?
다섯
얘는? 그럼 총 몇 번 곱했어?
한 번.
여섯 번. 아니, 우리 지금까지 했잖아.
아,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어떻게 돼? A의 m 플러스 얼마 n 됐나? 아, 처음에 이게 좀 헷갈리긴 할 겁니다.
아.
그래서 내가 이거 바로 설명을 한다 했잖아요.
차라리 그 동시에 보내줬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자. 두 번째 거. 자, 얘는 연결이 뭐로 돼 있어요?
아예
곱하기예요? 더하기예요?
곱하기요.
곱하기지. 그러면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총 몇 번 곱했어?
세 번.
열다섯 번 곱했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요런 거를 또 어떻게 돼? 삼 곱하기
네. 그래도 열다섯 번이요.
세 번이라 했잖아, 누가. 음.
제가
아, 이쪽에 세 번이라 했어. 넌 너 거 공부하고 지금 끼어들지 마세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요.
지금 저 언니들 진지합니다, 나름대로. 어, 빨리 하고 봐줄게요. 자, 얘가 얼마가 돼?
진짜죠?
삼에 진지하지 않아요. 진지해야지. 삼에 얼마? y제곱. 그럼 y는 얼마가 돼? 십오가 되는 거 보이나? 그럼 x, y 구할 수 있겠죠?
아,
자, 팔 번 보자. 팔 번?
아, 예, 예, 십 번이에요.
자, 칠 번. 칠 번 괜찮나?
아니, 칠 번 전에 없었어요.
어, 자, 그러면은 십일 번만 하고 들어갈게요. 자, 요거 봐봐. A의 이 엑스 제곱이 오라 돼 있잖아.
네.
그지? A의 이 엑스 제곱이 얼마? 오입니다. 그런데 얼마? A의 육 엑스 제곱의 값을 구해라 했는데 자유자재로 바꿀 줄 알아야 돼. A의 얼마, 제곱이 얼마, 세제곱은 얼마가 돼? A의 여섯 제곱이지. 맞나? 근데 얘는 A의 세제곱이 얼마, 제곱 이렇게도 바꿀 줄 알아야지.
왜? 음, 똑같, 똑같은데?
곱, 곱하면
그냥 바꾼 거 아니야?
그, 그 이렇게 바꿀 줄 알아야. 아, 다르지? 자, A의 얼마, 제곱이 얼마, 여섯 제곱은 A의 십이 제곱, A의 얼마, 네 제곱이 얼마, 세제곱. 얘는 A의 얼마, 세제곱이 얼마, 네 제곱. 왜? 전부 다 이렇게 곱하면 얼마가 돼?
십이요.
십이가 나오기만 하면 되니까.
그쵸?
됐나? 그럼 우리는 요거를 알고 있지. 그럼 육 엑스는 뭐야?
육 엑스는 이 엑스에다가 곱하기 삼이지. 그러면 얘를 갖다가 a의 이 엑스를 하니까 적어놓고, 아, 얘를 몇 제곱 하고 싶다? 세제곱 하고 싶다. 됐나? 그런데 a의 이 엑스가 얼마라고? 오. 그럼 오의 세제곱 됐나? 오의 세제곱 계산하면은 백이십오가 나옵니다. 됐나요?
신기하다.